결국 그 국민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섬기는, 그리고 국민의 삶을 이해하고 국민의 마음을 담아서 실현해내는 뭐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저는 그 중에서도 특히 지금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국민들이 가장 절레절레 이 혀를 내두르는 게, 질려버리는 게 뭐냐면요, 편가르기, 갈라치기거든요. 국민 모두의 대통령이 되겠다고 해놓고는 이런 편가르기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과연 어떻게 통합을 이룰 것인가, 이런 걸 늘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. 제가 생각하는 것은 우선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우선은 가장 근원적으로는 이해관계의 조정을 잘해야 됩니다. 두 번째로는 충분한 소통이 보장이 돼야 되겠죠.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래도 의견이 다를 경우에는 잘 합의되고 잘 적용되는 규칙이 있어야 되겠죠. 근데 이 중에서도 저는 규칙과 소통의 그 과정을 내세우기만 하면 지금 대통령처럼 공감만 하고 무능하거나 아니면 그냥 법치를 내세우는 이런 사람들처럼 현상 유지를 전제로 한 일방적인 법 집행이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이해관계를 조정하는 이 근본적인 문제를 하기 위해서는 저는 늘 호떡론을 생각을 합니다. 모든 갈등의 바탕에는 이해관계가 깔려 있거든요. 오빠와 여동생이 호떡을 나눠 먹어야 됩니다. 그러면 이 경우에 오빠와 여동생이 호떡을 나눠 먹기 위해서는 자를 수 있는 권한을 오빠에게 주고 그 자른 결과를 가지고 여동생이 선택하게 하면 싸움이 가장 최소화되고 결국은 둘이 합의되는, 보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사회적 자본, 신뢰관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게 나온다고 생각합니다. 모든 갈등에 대해서 제가 마무리를 할게요. 정치가 상대편은 악이고 그리고 나는 권력을 잡으면 법으로 그냥 권력을 휘두르는 이런 정치가 아니라 이 호떡을 오빠와 여동생이 나누게끔 하는 이러한 지혜를 저는 국가 지도자가 모든 분야에 이것을 바탕에 깔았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좋은 말씀이시고 뭐.